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입니다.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건과 사고를 당하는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꾹.
안녕하세요. 내 팔자를 스스로 공부하는 사주 명리학입니다. 그 오늘은 예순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 사건이나 사고를 겪는 사주의 특징을 예문을 통해 공부하겠습니다. 이 사건, 사고를 겪는 사주의 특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지난 시간에 공부한 금목충이나 금목원진이 있는 경우가 되고, 또 이번 시간에 공부할 그 삼살이나 삼형이 있고, 그러니까 사주명국에 삼살이나 삼형이 있고 유년에서 오십 토운, 그러니까 오 토운이나 십 토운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예문을 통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사주는 천구백칠십일 년 양력 유월 이십오일 진시생, 음둔 하지 상원 구국 곤명입니다. 신해, 갑오, 신사, 임진. 먼저 동처를 보면 동처는 일지시지 사궁, 세지 육궁, 월지 구궁, 중궁입니다. 그 이 명국의 특징은 그 집안에서 그 중궁 삼목, 또 월지 이화, 세지 구금은 완전 삼형이 되고, 또 일시지 칠화와 세지 구금은 불완전 삼살이 되는 것입니다. 그 사주 명국에 완전 삼살, 완전 삼형이나 완전 삼살 또는 불완전 삼형이나 불완전 삼살이 있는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사건이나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완전 삼형이 된 경우는 유년에서 삼목운 또 이화운 또 구금운을 만나면 그때 삼형의 작용이 나타나고, 또 불완전 삼살의 경우는 그 유년에서 불완전 삼살의 부족수를 만나는 경우에 그 삼살의 작용이 나타나니, 이 경우는 칠화와 구금이 동했으니 부족수는 오토가, 오토가 됩니다. 그래서 유년에서 부족수인 오토를 집안이나 천반에서 만날 때, 즉 유년 집안 오토운이나 또는 그 천반 오토운의 삼살의 작용이 나타납니다. 이 삼형이나 삼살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그 지난 시간에 공부하였는데 그 내용을, 그 내용은 우측 상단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이 명국은, 이 명국에서 세지 구금은, 그 세지 구금은 삼형의 구금도 되고 또 불완전 삼살의 구금도 되니 삼형과 삼살이 동시에 작용하는 구금입니다. 즉 삼형과 삼살이 중첩된 구금으로 살로서의 작용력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구금이 삼형과 삼살로 동시에 작용하는 시기는 그 유년 집안 오토운과 유년 천반 오토운입니다. 어, 실제 이 명국은 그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집안 오토운에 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시는 그런 사고를 겪었습니다. 그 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시는 사고를 겪게 된 이유는, 첫째는 그 오토운이 되면 오토는 삼살의 부족수가 되니 집안 완전 삼살이 성립하고, 즉 원래는 칠화와 구금만 동해서 불완전 삼살이었지만 그 부족수인 오토운을 만나 불완전 삼살에서 집안 완전 삼살이 성립하게 되고, 또 사구금은 질액, 사상, 사고 등을 의미하는데 이 명국과 같이 구금이 동한 상태에서 유년에서 오, 오토운을 만나 토생금이 되면 구금이 강해져 그 질액, 사상, 사고의 가능성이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. 즉 사구금이 동한 상태에서 유년에서 오토운이나 십토운을 만나면 토생금이 되는데, 이러면 질액, 사상, 사고에 해당하는 사구금의 작용이 더 커진다고 판단합니다. 이때 구금이 삼형이나 삼살이 되면 그 흉함은 더 커집니다. 그 세 번째는 이 구금이 자리한 육궁은 세지궁이며 세간궁인데, 이 세지 세간은 부모를 의미하기 때문이고 그래서 아버지의 사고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, 또 구금이 자리한 육궁은 건궁인데 이 건궁의 건괘는 아버지를 의미하니 그 구금이 위치한 육궁이 건궁이고 건궁은 건괘인데 건괘는 아버지가 되니 그 아버지로 인한 사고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양력 십이월 십육일 해시생 음둔 대설 중원 칠국 곤명입니다. 기미, 병자, 정사, 신해.
어, 동처는 일지 사궁, 세지 이궁, 월지 일궁, 시지 육궁, 중궁입니다. 이 명국의 특징은 먼저 충국입니다. 이 충국에는 금목 충국과 수화 충국이 있는데 중궁이 구삼으로 되어 금목이 되니 금목 충국이 됩니다. 또 동처 중에서는 일지궁, 세지궁, 중궁이 특히 중요한데 이 명국은 중궁과 일지궁이 서로 자충이 됩니다. 충국인 경우에 특히 중궁, 일지궁이 자충이 되면 일생을 살아가면서 뜻밖의 사건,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. 즉 충국인 경우는 일지궁이나 중궁 또는 뭐 세지궁까지 자충이 되지 않는 것이 그 사건, 사고를 만나지 않을 확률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시지궁과 중궁은 천지반 삼살이 되고 또 중궁, 세지궁, 일지궁은 중세일 성국이 됩니다. 즉 시지궁 칠화 오토와 또 중궁 구금은 천지반 삼살이 되고 또 중궁 구금, 세지 일수, 그 일지 삼목은 중세일 성국이 됩니다. 원래 성국이 되면 삼형은 면형이 되고 삼살은 면살이 되어 삼형이나 삼살은 성립하지 않으나 이 경우 시지궁 칠호와 중궁 구금이 천지반 삼살이 성립하는 것과 또 중궁 구금, 세지 일수, 일지 삼목이 그 중세일 성국이 성립하는 것은 서로 방해를 하지 않으니, 즉 서로 공존할 수 있으니 삼살도 성립하고 성국도 성립하는, 서로 동시에 성립하는 경우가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만일 그 삼궁이 동처가 되었다고 가정하면 그 일지 삼목, 삼궁 이화, 중궁 구금은 삼형이 되고 또 중궁 구금, 세지 일수, 일지 삼목은 성국이 되니 그 구금은 삼형의 구금과 성국의 구금으로 모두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구금은 삼형과 성국 중 어느 쪽으로 작용하는지를 보면 그 삼형과 성국이 동시에 작용하면 성국이 우선하니 구금은 삼형으로는 작용하지 않고 성국으로 작용하여 세지일수를 생합니다.
즉 사명이 성립하게 되면 성국이 성립하는데 방해가 되니, 즉 사명이 성립하게 되면 그 구금이 삼목을 형충하게 되어 세지 일수를 생할 수 없으니 그 성국이 성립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방해가 되니까 이 경우는 면형이 되어 사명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며 그 결과 이화는 구금을 극하지 않고 진가원칙에 따라 오토를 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경우는 그 칠오구 삼살과는 달리, 칠오구 천지반 삼살과는 달리 그 면형이 되어 사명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봅니다. 또 중금 구금은 성국이 되니 구금의 실세가 세지 일수를 생해야 하나, 이 경우는 중금 구금은 자충이 되고 또 중금과 일지궁은 교충도 되니 그 중금 구금의 실세는 성국보다는 영순이 삼목을 충국하게 됩니다. 그 사구금은 어느 육친이나 육신을 막론하고 기본적으로 질액, 사상, 사고를 의미하니 그 사주명국의 사구금이 동한 경우 유년에서 오토운이나 십토운을 만나 토생금이 되면 질액, 사상, 사고의 기운이 더 강해져 흉하게 됩니다. 이 경우 사구금이 사명이나 또는 삼살 또는 충국이 되거나 또 오토나 십토가 절명과 함께 있으면 더더욱 흉하다고 봅니다. 그 실제 이 명국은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육궁 시지 지반 오토운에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는 일을 겪었습니다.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게 된 이유는 그 오토운이 되면 오토는 질액, 사상, 사고를 의미하는 중궁 구금을 생하는데 그 오토는 영순이 칠화와 중궁 구금과 또 천지반 삼살까지 되고 또 삼살의 구금은 영순이 삼목을 자충하며 또 오토가 절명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삼십구 세에서 사십이 세 일궁 시지 지반 십토운에는 그 어머니가 또 병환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사고를 겪었습니다. 그 어머니가 입원하게, 입원하는 사고를 겪게 된 이유는 마찬가지로 십토운이 되면 십토는 또 질액, 사상, 사고를 의미하는 중궁 구금을 생하는데 이때 그 십토는 어머니를 의미하는, 육친으로 어머니를 의미하는 세지궁 일수와 육합으로 일십합, 즉 자축합이 되니 이 십토운의 어머니의 사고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입니다. 이번 시간은 사구금이 동한 경우, 그 사구금은 육친, 육신에 관계없이 질액, 사상, 사고를 의미하고 또 사구금이 동하고 유년에서 사구금을 생하는 오십토 운을 만나면 사건과 사고를 당할 수 있는데, 이때 사구금이 사명, 삼살, 충국 등이 되거나 또 오십토가 절명과 함께 있으면 그 흉함이 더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. 그럼 이것으로 예순 번째 공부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사주 예문으로 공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